여러분 반갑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11월 21일 현재 시간은 아침 7시 10분 됐는데요. 저는 지금 영종도 물류창고 새벽 4시 한 10분 정도 도착해 가지고 대기하고 있다가 이제 지금 정문에 입차시켜 줘가지고 3층으로 진입하려고 영상 열었습니다. 자, 복덩이 새벽에 도착해 가지고 이렇게 우측이 대놓고 좀 자다가 이제 시간 돼 가지고 시동 걸었습니다. 방금 아침도 좀 챙겨 먹고요. 그 이제 7시 되니까 경비 어르신들 나와가지고 물어보니까 3층으로 올라가라네요. 이렇게 경비실 접고 3층으로 자 올라갑시다. 전에 한번 와봤어요. 여기 3층 전에 한번 와본 데라. 삼축을 들고 천천히 올라가야 됩니다. 오르막이 싹 좀 가파르더라고요. 기아도 수동으로 놓고 울컹울컹 하니까 요 높이 창고 저 높이 또 저가 뭐 이빠이라고 뭐 축을 내놓고 전에 뭐 올라가라 하면서 경비 아저씨가 그러더라고요. 근데 살 들어가니까 괜찮더라고요. 영상도 담았을 거예요. 여기 4.2m 적어놨는데 괜찮더라고요. 자, 수동 2단 놓고 천천히 올라가겠습니다. 3축 들고. 여기 짐은 가볍습니다. 짐은 배차가 5돈이던데 이게 좀 앞짐인지 앞이 좀 묵직하게 느껴져요. 앞이.
그때 9시 딱 돼서 나왔더나. 9시 딱 돼서 나왔는가 조금 빨리 했는가 여하튼 그래. 바로 첫 번째 여기가 3층이거든요. 여기도 입구가 요렇게 깔딱이 돼 갖고 앞으로 쭉 빼 가지고 핸들을 꺾어야 돼요. 여기도 랜딩 기어 막 대인 자국이 있네 바닥에. 여기 깔딱 되니까 앞으로 쭉 빼 가지고 꺾어야 돼요. 예, 최대한. 그래야 삼축 흙받이가 안 걸려요. 차를 돌려 가지고 저기 문을 저 정도 대주면은 딱 내리더라고. 차 없으니까 차를 여기서 돌려갖고, 저 끄트머리 가서 돌릴까. 높이가 잘못하면 걸리겠더라고. 꽁무니가 한 요 정도, 요 3번 게이트 요 정도 오게 딱 대주면은 내리더라고요. 아, 저 4번 게이트인가? 4번 게이트 저 정도, 2번 게이트 참. 저 정도 딱 대주면은 뒤에서 내리더라고요. 삼축 이거 괜찮죠? 저기 올라오다 꺾으면은 삼축 흙받이 이게 후레무에 걷어치거든. 걸린 자국 없네. 앞으로 쭉 당겨가지고 꺾어가지고 이래 대놓으면은 여기 2번 게이트 여기서 지게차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내려가지고 들어가더라고. 자, 여기서 또 출근할 때까지 대기하겠습니다. 출근하기 전에 차 좀 유리하고 좀 닦아야 돼. 아, 비가 살짝 와가지고 뭐 그렇게 추접지는 않은데 좀 닦아야 되겠어. 어저께 앞 영상은 저 사부도 국제여객터미널 그 상하차 끝내고 영상 마무리 했는데요. 잠깐 그 길로 계속 올라와 가지고 언양휴게소 요소수 넣고 낙동강 구미 기름 넣고 쭉 와가지고 호법 분기점 고법 분기점 그 저 우측에 넓은 데 있죠. 거기 오니까 도저히 졸려가지고 못 오겠더라고. 거기서 3시간 자고, 거기서 3시간 자고 2시 돼서 일어나가지고 계속 오니까 여기 오니까 4시 10분인가 됐더라고요. 그래 여기서 더 자고 이제 일어나서 아침도 좀 챙겨 먹고 이렇게 영상 열어봅니다. 지금 현재 시간은 7시 19분입니다. 자, 유리 좀 닦고 휠 좀 훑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 하차하고 저 어저께 예상대로 수색 물류창고 11시 40분 착으로 작업 가야 됩니다. 수출. 그 내비 검색하니까 여기서 딱 50km 들어가요. 50km. 50km 아까 새벽에 검색하니까 40분 걸리던데 이제 낮에 아침에 출근 시간 이렇게 가면은 내가 볼 때 1시간 한 넉 잡고 1시간 한 20분 정도 걸리지 않겠나 싶은데 뭐 11시 40분까지는 충분히 갈 것 같아요. 여기서 9시에 하차 시작하면은 여기는 한 30분만 하면 하차 금방 되더라고요. 내가 전에 한번 와봐가지고 알거든. 자, 하차해주면은 수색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지금 8시 50분인데요. 하차하기 시작합니다. 금방 합니다. 팔레트가 돼가지고. 복덩아, 하차해주면은 수색으로 이동하자. 50km다, 50km. 다 돼갑니다. 30분도 안 걸리겠네. 다 됐어. 문 닫고 출발해야 되겠네. 자, 컨테이너 깨끗하고요. 문 닫고 출발합시다. 30분도 안 걸리네. <laughs> 자, 복덩아, 수색 가자. 50km. 이제 출근 시간이니까 차는 좀 밀리겠지? 저 행주대교 건너갖고 갈 겁니다. 자, 수색 물류창고까지 48km 찍히네요. 9시 55분 도착 예정. 지금 시간은 9시 6분. 와, 이거 1시간 안 걸리네. 50분, 딱 50분 걸리네. 출발합시다. 자, 영종도 물류창고 하차하고 출발합니다.
1km 앞 자유무역지역 사거리에서 서울
여기가 저 앞에서 깔딱 내려가니까 쭉 빼갖고 살살 돌려야 돼요. 들어오지, 이거? 들어오세요, 들어와. 들어와요, 들어와. 들어와요, 들어와.
그 서가 있으면 어찌 돌아가라고, 씨. 여기가 팍 내려가니까 삼축 다야우리가 또 걱정되네. 살 안 꺾고 그냥 살 내려와 가지고 꺾어야지. 그죠? 그렇지. 됐시. 져서 헤드를 꺾어버리면은 삼축 다야우리가 그 사시 프레임에 걸려가지고 두두둑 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꺾지 말고 그냥 그 상태에서 살 돌아 이 5축 6축이 꺾어질 때까지 내려오면 이제 그때는 꺾어도 상관없거든요. 트레일러 처음 하면은 이런 거 신경 못 씁니다. 그냥 마시죠. 잘못하면 우두둑 박살 나버지. 자, 큰 길 나왔습니다. 우회전 해가지고 나가겠습니다. 공항 물류단지라 wing body 트럭들이 엄청나요. 여기 어마어마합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여기서 우회전. 야, 이제 멀리 돌아야 되네. 여거는 길이 좁아갖고 섬이 안 돼.
출입
5축이 걸려. 찌르고 하면은 큰 길로 돌아야지. 저 획 꺾어져 가지고 저 경계석에 다이아 시커멓게 막 묻어 있죠. <laughs> 저리 돌아가면 안 돼. 차 싹 휠 닦았는데 바닥 물 안 빨아 당기죠. 바닥 물 빨아 당기는 거야, 이거. 이게 안개 습도가 쫙 깔려가지고 비가 살짝 왔거든요, 새벽에. 그 물이 딱 빨아 올리더라고. 그래 아까 대기하면서 휠하고 싹 닦았어. 이제 뭐 햇빛 나니까 거의 마르네. 그래도 다이아에는 물이 찍찍 올라와 있는데, 아씨, 튀진 안 하겠지. 신호 바뀌었다.
여기서 좌회전 해가지고 일단은 큰 길로 나가야 됩니다. 여기 입차 출입증 한 달에 한 번씩 갱신해야 되는데 제가 들어온 지 한 달 넘어갔고 새벽에 들어오다가 출입증 갱신하고 왔어요. 갱신 안 하고 들어오면은 또 나갈 때 이거 세워가지고 갱신해야 되거든. 새벽에 간단해요. 기계에 차 넘버만 치고 전화번호만 치면은 바로 갱신돼요. 여기 저 앞에 건물에 가서 갱신하고 그래 오면 돼요. 들어올 때 안 해서 뭐 여 대놓고 나갈 때 갱신해야 돼요. 차 넘버 리스트 올라가면은 다음에 들어올 때 문제 생겨요.
자유무역지역 사거리에서 서울 우회전입니다.
아, 저 앞에서 우회전이군요. 들어올 때는 저 좌측에서 들어왔는데
300m 앞 자유무역지역 사거리에서 서울 방면
인천대교 건너갖고 이제 서울 쪽으로 가야 되니까 여기서 우회전이군요.
차로를 이용하세요.
좋아요, 좋아요. 이 길은 내가 공항 이거 공사할 때 공사 그 자재 같은 거 그런 거 싣고 이 길은 들어와 보고, 지금 이 길 다 됐을 때는 지금 서울 쪽으로는 처음 나가보는 것 같은데, 서울 쪽으로 뭐 나갈 일이 없으니까, 그죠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다시
부곡 가려면 저 좌회전 해야 되거든. 요 하차하고 항상 부곡으로 가니까. 자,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. 저도 구경하면서 쭉 영상 담으면서 가보겠습니다. 근데 길이 물이 안 빨아 올려야 되는데 빨아 올리지는 않을 것 같은데, 또 빨아 올렸으면 또 수색 가서 상차할 동안에 또 휠 훌치 됩니다. <laughs> 이러면 성격이 바짝바짝 해야 되니까. 아, 참. 이것도 병이라. <laughs> 그 어깨가 아파요. 어깨가 요즘 참, 미련스럽기는 몸이 아파가면서도 차 닦는다고. 아유, 그렇습니다. 제가. <laughs> 자, 쭉 달려보겠습니다.
잠시 후 우회전으로
이어서 우측으로 빠지면은 삼목 선착장이래가 배 타는 데가 있는 모양이구만요. 우두.
저 좌측으로 저기는 활주로죠. 활주로 비행기 공항 저 멀리. 지금 안개가 아직 안 그쳐가지고 view가 깔끔하게 나오진 않았네. 조그마한 배들이 많이 떠가 있고요. 저기는 풍력발전소 두 개가 싹 돌아가네. 한국수자원공사구나. 한국수자원공사. 조형물이 곰 조형물이구나. 곰 조형물. 좋아요, 좋아요. 영종대교 휴게소네. 영종대교 휴게소. 촌놈이네 완전. <laughs> 영종대교 휴게소 있는 거 이때까지 몰랐어요. 내가 이 길을 알아봐가지고. 공사할 때 진짜 아까 말했듯이 공사할 때 와봐가지고. 와, 나 이것도 철구조물 멋지네. 특이하게 해놨네. 전에도 이 멘트 날린 것 같은데 <laughs> 이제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. 이게 와보니까 철구조물을 그냥 둥그렇게 놀이동산처럼 해놨네. 야, 인천 그 영종도에서 오니까 코스 좋네, 그죠? 수세 바로 오니까 쭉 그냥 고속도로 타고 와가지고 그냥 내려가지고 여기서 우회전 한번 딱 해버리니까 그냥 우회전해가 한 약 5km만 가니까 끝이네. <laughs> 아이고, 입구 다 왔는데 작은 차들이 막 나오니까 저 차들 좀 빼내주고 들어가야 되겠네요. 어차피 우회전 크게 돌아야 되니까 저 차들이 있으면 안 돼요. 저 작은 차들 좀 쭉 빠져나가면은 들어갑시다. 뒷차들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<laughs> 뒷차들한테는. 저 오던 트럭이 하차하고 있나? 길 막히나? 일단 좀 기다려야 되겠네요. 자, 오던 트럭 지금 다 실었네요. 아이고, 어째야 되노? 저 차 바짝 붙여야 되나? 후진으로 저쪽으로 붙여주면 내가 나갈 수 있다 이거죠. 순간에 판단이 좋네. 오던 트럭 기사가. 좋아, 좋아.
안내를 종료합니다.
네 대네. 저 독구에 두 대 대져 있고. 차 여기로 바짝 붙여놔야 되겠네. 차 소통되게. 저기 바짝 붙이면 소통될까? 차 나오면은 빼주면 되죠. 바짝 붙이면 작은 차는 소통되고 컨테이너 차는 한 대 빠져나오면은 들이대면 앞으로 당기면 되니까 이래 되면 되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은 10시 8분. 아유, 저 가서 한번 순번을 물어봐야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소통 되겠구나. 이래 대놔도. 자, 복덩아 고생했다. 기다렸다 실차. 차 많이 왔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야, 씨. 작업이 오늘도 빨리 안 되는구나. 물건을 만들어 가셔야 되는가 봐. 안녕하세요.
아, 예.
예. 와, 이거 오늘도 만들어 가셔야 되는가 봐요.
예, 예.
예.
그러니까 지금 만들어 놓은 게 없어서 지금 차가 밀렸거든요?
가만히 있어. 내가 순번이 어찌 되는 거 모르겠네. 순번.
뭐, 지금 이게 두 번째 차고, 세 번째 차가 좀 늦는다 그러대.
예. 그러니까 내가 세 번째 차 같은데, 내가 10시 반 차인데.
아, 그래요?
예.
잠시만요.
한번,
저 지게차 기사 올 거예요.
예.
오면은 한번 물어봐 주세요.
예. 아, 그러면 내가 세 번째 차, 예, 예.
네, 그럼 이 차 빠지고 계시면 돼요.
안녕하세요. 그 10시 반 차로 돼 있던데, 맞아요? 내가 세 번째 차.
지금 오신 거예요?
예. 아, 차 대자. 1번. 1번 차. 차 대자. 아이고. 아, 그 차가. 그래, 내가 11시 40분 돼 있던데, 그래, 세 번째 차가, 그게 캔슬 됐다네. 그래, 내를 세 번째로 돌리는가 봐. 빨리 온다 하니까. 됐어, 됐어. 차 됐어. 아이고.
문 따자. 직원이 문 땄네. 아이, 이쪽은 이쪽은 막 흙바닥이 돼갖고 내 이쪽이 잘 안 돼. 아이씨, 오늘 어쩔 수 없이 됐는데. <laughs> 아, 그 차가 캔슬 됐다네.
네.
예, 그 우측에 캔슬 될 때도 있네.
오후에도 한 3대가 캔슬돼요.
아, 그래요? 수고하세요. 예. 출발. 이제 시간은 10시 35분. 아이고, 이거 본의 아니게 일찍 가서 미안한데요. 어? <laughs> 살살 가고 있을게요. 예. <laughs> 그 마음을 내가 압니다. <laughs> 예. 저녁부터 와가 있는데, 아침에 온 차가 먼저 나가니까 마음이 <laughs> 그렇죠. 에이? 근데 일하다 보면 또 반대로 될 수도 있어요. 내가 그럴 때도 있고. 그렇게 생각해야지 뭐. <laughs> 자, 출발합시다.
시작합니다.
사부도 국제여객터미널까지 411km, 4시 16분 도착 예정. 어제 딱 어제 그 시간이죠. 어제 출발하는 그 시간 딱 되겠네, 그죠? 네, 현재 시간은 11시 58분 됐는데요. 동서울 톨게이트 왔습니다. 와, 오늘은 진짜 차 안 밀리고 쭉쭉쭉 오네요.
300m 앞에 사고 구간입니다.
와, 진짜 빨리 왔죠. 오늘 거의 1시간 한 10분, 1시간 한 10분 그 정도밖에 안 걸렸어요. 오, 좋아요, 좋아요. 문경 휴게소 진입합니다. 아이고, 피곤해가 졸려가지고 오다가 저 졸음쉼터에서 조금 한숨 자고 왔습니다. 한 15분 잤나?
200m 앞에 사고
15분 잤는데 좀 낫네요. 아이고, 지금 현재 시간은 2시 11분이고요. 아, 여기서 이제 밥을 좀 먹고 가야 되겠네. 자, 목동이 이렇게 예쁘장하게 됐고요. 저는 이제 밥 먹고 슬슬 사부도 국제여객터미널 야적장으로 이거 선적시키겠습니다. 저 이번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저는 안전하게 달려 내려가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하하하. <laughs>